대기 중. 사령관님.
업그레이드
한바탕 놀아볼까?
완료.
자, 가자, 가자. 좋았어. 한바탕 놀아볼까? 좋았어. 한바탕 놀아볼까? 자, 가자, 가자. 한바탕 놀아볼까? 가자. 좋았어. 한바탕 놀아볼까? 자, 가자, 가자. 가자. 좋았어. 한바탕 놀아볼까? 자, 가자, 가자. 한바탕 놀아볼까? 자, 가자, 가자. 좋았어. 한바탕 놀아볼까? 자, 가자, 가자. 가자. 한바탕 놀아볼까? 가자. 좋았어. 한바탕 놀아볼까? 대기 중.
연구 완료.
좋았어. 가자. 좋았어. 사령관님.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대기 중. 자, 가자, 가자. 좋았어. 전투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대기 중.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대기 중. 한바탕 놀아볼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가자.
업그레이드 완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대기 중.
어디가 아프세요?
전투 준비 완료. 한바탕 놀아볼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아, 바로 이거야. 자, 가자, 가자.
호출하신 분,
사령관님. 사령관님.
호출하신 분,
명령만 내리십시오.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전투 준비 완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사령관님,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명령만 내리십시오. 명령만 내리십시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알겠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가고 있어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제가 갑니다. 호출하신 분. 제가 갑니다.
사령관님,
수신 중입니다, 본부.
명령만 내리십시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전투 준비 완료.
어디가 아프세요?
명령만 내리십시오. 전투 준비 완료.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명령만 내리십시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준비됐습니다.
화면 잡혔습니다.
아, 좋아. 여기는 레이너. 이거 아주 신나는군.